안녕하세요. 생태계와 환경입니다. 황제펭귄 두번째 시간입니다. 황제펭귄 새끼들은 깃털이 자라는 십이월까지 평평한 해빙에 함께 모여 지냅니다. 어른들이 먹이 사냥을 나간 사이에 새끼들은 모여서 무리를 짓고 유아원, 어, 타거소 그런, 그런 creche를 자치적으로 운영합니다. 새끼들이 모여 지내는 것은요, 방어와 보온을 위한 공동체 전략입니다. 그래도 도둑갈매기가 어린 새끼를 공격하기도 하고요. 털도 얇은데 제대로 못 먹어서 충분한 피하 지방이 없으면 이제 보온이 제대로 안 되니까, 아, 그래서 죽기도 합니다. 성장 중인 어린 새끼들은요, 솜털로 덮여 있다가 십일월 초가 되면 이제 태어난 지 삼 개월쯤 된, 됐을 때 새끼들이 이제 털갈이를 시작합니다. 근데 털갈이 기간은 한 달이 좀 넘는데요. 젊은 황제 펭귄의 깃털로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깃털로 바뀌는 과정에 있는 어린 펭귄이 이제 무리를 떠날 때까지도 이제 털갈이가 덜 끝날 수도 있긴 한데요. 근데 무리를 떠나가면서 떠나는 과정에 이제 완전한, 어, 깃털로 덮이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방수가 되는 그런 또 보온이 되는 그런 털, 깃털이죠. 그래서 헤엄칠 수 있는 깃털을 갖추고 스스로 먹이 사냥을 시작하는 때는 십이월쯤입니다. 그때는 남극의 기온이 올라가서 황제펭귄 새끼들이 모여있는 얼음 주변이 이제 깨지기 시작합니다. 겨울에는 바다에서 멀리 떨어져 있었지만 여름이 되면서 이제 바다 가까이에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린 펭귄들이 그 바다에 첨벙 뛰어들어 헤엄치기 좋은 위치가 됩니다. 따지고 보면 알에서 깨어난 새끼 중에서 반 이상이 두 살이 되기 전에 죽습니다. 제대로 못 먹고 얼어 죽기도 하지만요. 도둑갈매기나 물범, 뭐 범고래 뭐 이런, 어, 포식자들에게 먹히기도 합니다. 원래 황제, 황제 펭귄은 무리마다 어, 전통적으로 번식하는 장소가 따로 있습니다. 그러니까 누가 뭐래도 같은 무리끼리 이제 번식철이 되면 다 함께 모여서 예전에 번식했던 그런 빙하를 찾아가는데요. 이천십육 년 황제펭귄 사망사건 이후에 황제 펭귄의 동향을 조사했던 조사팀의 보고에 따르면요. 사고를 당한 황제펭귄 무리는 다른 번식 장소로 옮긴 것으로 보인다는 소견을 표명했습니다. 피해 발생 이후 오십 킬로미터 떨어진 다른 장소에서 번식 중인 것도 발견되었습니다. 이들 조사팀은 남극 대륙 주변에는 황제펭귄 번식 무리가 오십사 개 집단이고 이십오만 쌍이 넘는 황제 펭귄이 번식에 참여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또 다른 사건이 있는데요. 이천십일 년 유월 뉴질랜드 해변에서 어린 황제 펭귄이 발견되었습니다. 이 펭귄은 모래와 자갈을 삼 킬로그램이나 먹은 상태였습니다. 눈인 줄 착각하고 먹은 것 같다고 관찰자들은 밝혔습니다. 어린 황제 펭귄을 살리기 위해 먹은 모래와 자갈을 제거하는 수술을 여러 번 했고요. 몸이 회복된 다음 펭귄의 몸에 추적 장치를 달아 구월 사일에 남극 바다로 보냈습니다만 팔 일이 지난 뒤로는 추적할 수 없었답니다. 아마 황제 펭귄이 포식자에게 잡아먹히면서 추적 장치가 떨어졌을 거라고들 합니다. 남극에는 네 종류의 펭귄이 삽니다. 겨울이 오면 턱끈 펭귄이요. 이렇게 턱에 이렇게 끈이 이렇게 까만 줄이 있는 펭귄을 턱끈 펭귄, 펭귄이라고 하죠. Chinstrap penguin이요. 하고 젠투 펭귄은 그 맹렬한 추위를 피해, 어, 남극을 떠납니다. 일 년 내내 남극을 떠나지 않는 adelie penguin은 남극 해안에 남습니다. 그러나 황제 펭귄은 먹이나 기후가 그나마 견딜 만한 바닷가를 냉큼 떠나서 춥고 바람만 부는 내륙 방향 쪽으로 용감하게 진출합니다. 바다에서 멀어진 곳으로 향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몸집이 큰 황제 펭귄은 알을 품는 기간이 길어서 아무도 못 견디는, 그야말로 그 포식자가 따라오지 못하는 그러한 그 혹독한 환경으로 들어가서, 어, 외골수 번식 방식을 택하면서 극한의 추위를, 어, 택하기 때문입니다.